쉬어도 계속 피곤하세요? 이건 나이가 아니라 뇌가 지친 신호일 수 있습니다. 구독과 화면 두 번 두드리면 공개됩니다. 계속 들어보세요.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피곤이 쌓이는 이유 세 가지입니다. 첫째, 요즘 피로는 몸보다 머리가 먼저 지치는 정신 피로입니다. 둘째, 피곤할 때마다 커피 자극적인 피로회복제만 찾으면 실제 피로는 그대로인데 피곤한 느낌만 가려져서 더 쌓입니다. 셋째, 잠깐 쉬는 시간에도 걱정 잡생각이 계속 돌아가서 뇌 에너지가 이십사 시간 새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 이렇게 뇌가 지치면 아무리 자도 개운하지 않고 면역력 기분까지 같이 내려가 버립니다. 도움이 되는 자연식품은 색깔 있는 채소, 제철 과일, 통곡물, 견과류예요. 당이 천천히 올라가서 뇌가 안정적으로 에너지를 씁니다. 오늘부터 딱 세 가지만 해보세요. 카페인 자극적인 피로회복제 조금 줄이기, 식사 때 채소, 과일, 견과류 한 줌 꼭 챙기기, 하루 십 분. 눈 감고 천천히 숨 고르며 걱정 내려놓기와 가벼운 걷기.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내 뇌를 조금만 더 아껴주기로 해요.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건강하세요.